요한복음 1장 1절에서 8절입니다. 키워드는 태초에 계셨던 하나님, 어둠을 비추시는 빛, 영광의 주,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2022년 열매 맺는 묵상을 또 시작합니다. 오늘부터는 요한복음을 볼 차례입니다. 이전에 놓친 것들이 있다면 어제 일은 어제 일로 두고 오늘부터 또 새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일이 아니라 작년 일이 되었습니다. 은혜의 말씀과 함께 2022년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은 쉬운 책으로 여겨지지만 막상 제대로 읽어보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에도 요한복음이 담고 있는 내용을 잘 읽어가다 보면 많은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른 책들도 그렇지만 요한복음도 기록을 한 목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이 기록을 한 목적을 자기가 밝히고 있습니다. 20장 30절 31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입니다. 그러면 이제 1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창세기 1장 1절과 굉장히 비슷하죠. 창세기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선포하면서 시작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선포하면서 시작합니다. 여기 말씀이라는 단어는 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내용을 보면 그 말씀이 단순히 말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언어도 아니고 말의 소리나 내용도 아닙니다. 인격체이시며 신으로 일컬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씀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고유명사처럼 읽어야 합니다. 그러면 왜 말씀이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이 의미를 밝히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철학적으로 다양한 시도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성경에서 그 답을 찾는 것이 훨씬 쉽고 정확할 것입니다.
태초에 라는 말로 시작하여서 창세기를 떠올리게 했는데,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실현하는 분이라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분이 언제 계셨습니까? 태초에 계셨습니다. 세상이 지어지기 전입니다. 그때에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있을 수 없을 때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신 그분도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절 마지막 문장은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2절은 앞의 내용을 다시 요약하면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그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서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창조되었고 생명도 그분께 있었습니다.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빛이 어둠에 비쳤으나 어둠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 어두운 현실을 깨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요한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어둠 속에서 깨닫고 있지 못할 때 빛에 대해서 증언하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8절에서는 그가 그 빛은 아니라 하였습니다. 요한이 빛이라고 오해를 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요한은 빛이 아니라 선을 긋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선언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그 예수님을 믿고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시며 생명의 근원이신 그분이야말로 우리가 믿고 따를 뿐임을 선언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믿어야 할 분이며 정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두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 사이로 오셨습니다. 어둠을 열고 빛을 비추십니다. 그리고 이 일에 영광스러운 동참자가 있습니다. 바로 요한입니다. 요한복음의 기록자인 요한이 아니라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다고 하여서 세례 요한이라고 불리는 요한입니다. 그는 이 복된 소식의 첫 번째 증인입니다. 이 말씀은 먼저 예수님이 창조주이심을 밝힙니다. 창세기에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떻게 세상을 만드시는지 설명하지 않듯이 여기서도 예수님에 대한 사실을 그냥 그대로 선언적으로 말할 뿐입니다. 그것을 전제로 하여서 이 뒤에 이야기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창세기의 창조사역에 대해서 읽으면 하나님의 크심과 권위와 지혜를 묵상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동일한 무게감을 가진 분으로서 우리가 영광을 돌리고 그분을 찬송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찬송을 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또 예수님을 증언한 요한이 나오는데 요한은 예수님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한 복된 증인이었습니다. 처음이라는 것은 언제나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러나 처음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두려움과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처음 누가 말을 할 때는 때로는 설득을 해야 하기도 하고 때로는 증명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또 여러 번 말을 해야 될 때도 많습니다. 우리가 누구보다 앞서 믿게 되었다는 것은 그런 영광스러운 사명이자 부담을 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시작이자 통로가 된다는 것은 모두가 사모할 만큼 좋은 것입니다. 또 그 일에 우리가 홀로 남겨져 있지 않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떤 신제품이 나오면 기자들과 유튜버들이 앞다투어서 먼저 리뷰를 하려고 애를 씁니다. 어떤 큰 행사에 대한 소식을 가장 먼저 이해하기 위해 열심을 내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요한은 말하자면 그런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그런 사람일 수 있습니다. 생명의 빛이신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 꼭 처음이 아니더라도 그 가치 있는 일에 우리 모두 힘써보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으로 계셨던 예수님, 우주 만물을 지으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시는 예수님, 주님의 위대하심과 은혜와 사랑을 찬송합니다. 우리가 주로 말미암아 어둠에서 나와서 빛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 은혜 나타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